웅이 형, 잠깐만요.
뭐 하는 거예요? 대표님 차인데.
잠깐만요.
괜찮아요. 네. 아, 예, 알겠습니다.
저 지하철역까지만 태워주시면 안 돼요? 너무 추워가지고 걸어가면 감기 걸릴 것 같은데.
타요, 타요.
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, 웅이 형.
집이 어디예요?
아, 집은 방화동이고요. 지금은 광화문으로 갑니다. 형, 말 편하게 하세요. 야, 근데 이 차 진짜 좋은 거잖아. 제가 이 차를 더 타보게 되는 날이 올 줄이야. <laughs>
그 친구 저한테 감정 안 좋을 거예요. 아는 척 안 하는 게 나을걸요?
아닌 것 같은데.
뭐라고요?
예? 아니에요. 형, 혹시 운명을 믿으시나요? 아무래도 형은 저를 만난 게 형의 운명인 것 같은데. 작가님 덕에 저 출세가도 달리게 생겼음.
무슨 소리야?
지금 어디세요? 집에 들어가셨어요?
아니요, 아직. 서점인데요.
사랑세포님 계세요?
누구세요?
복이 참 많으시네요. 좋은 말씀 전하러 왔습니다.
<laughs> 아이고, 안녕하세요.
혹시 운명을 믿으시나요?
지긋지긋한 운명론자들.
하, 웅이마을은 이 좋은 말씀 전하는 게 참 어렵네요.
그러게 말이에요. 이 마을 세포들은 논리적인 걸 좋아해서 운명론 전파하기가 힘들어요. 정성을 들여야 하는데 참 아유.
하, 그래도 포기하지 말아요, 우리.
네, 그래 보아요. <laughs> 노크 다시 한.
난 그런 거 안 믿는다고!
아, 이 친구는 화장실 간다더니 왜 이렇게 안 와? 초면에 너무 친하게 대줬나?
운명 같은 건 나랑 상관없다고.
꼭 그렇진 않아요. 운명은 누구에게나 갑자기 다가온답니다. 당신은 운명을 믿으시나요?
어? 웅아.